성 십자가 현양 축일 오늘의 묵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건너가는 두 번째 여정에서 굶주림과 갈증, 지도자의 권위에 대한 회의, 이민족의 공격으로 자주 불평과 갈등에 빠졌는데 제일 독서는 두 번째 광야 여정의 말미에 있었던 구리뱀 사건을 전합니다. 에돔 임금이 길을 막자 왔던 길을 되돌아가게 된 이스라엘 백성은 마음이 조급해져 모세와 아론을 탓하고 하느님의 선물인 만나를 보잘것없는 양식이라 폄하하며 불평하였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시나이 계약을 맺고 계명을 따르기로 맹세한 이 백성이 이토록 쉽게 숙명과 믿음의 자세를 버린다면 결코 가나안 땅에서 축복의 삶을 이어갈 수 없음을 아셨기에 광야에 불뱀을 보내시어 그들을 나무라 하시며 가르치셨습니다. 다만 백성이 불평과 불신을 버리고 회개하였을 때에는 모세가 기둥 위에 달아놓은 구리뱀을 쳐다본 이들은 모두 살게 하시어 곧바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교회의 교부들은 구리뱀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구리뱀을 달아맨 기둥을 십자가로 풀이하면서 이 구원 사건을 주님의 십자가 사건의 예형으로 가르쳤습니다. 빨리빨리 문화와 전자기기의 즉각적 응답에 익숙해진 어느 날 하느님의 섭리를 믿고 우리를 위하여 마련하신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삶의 태도와 시간과 수고가 필요한 영적 진보가 더 힘들게만 느껴집니다. 일상 속 불뱀 같은 괴로움에 온통 마음을 빼앗기더라도 자주 시선을 들어 올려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사랑과 구원 의지를 바라보며 위로와 확신을 얻는 지혜를 가집시다. 나는 땅에서 들어 올려지면 모든 사람을 나에게 이끌어 드릴 것이다. 아멘.